네, 이번 시간에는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자바스크립트와 씨에스에스를 이용하면 이 에이치티엠엘 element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상당히 고난이도의 테크닉입니다. 그래서 직접 구현하려고 하면 난이도가 상당합니다. 대신에 jQuery가 제공하는 여러가지 애니메이션과 관련된 기능들을 사용하게 되면 아주 쉽게 애니메이션 효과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애니메이션을 이용해서 이 웹페이지를 보다 이 다이나믹하게 보이게 할 수 있는 여러가지 기법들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네, 이번 예제는 그 jQuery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여러가지 애니메이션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 예제를 뭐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Fade out을 하면 element가 사라집니다. Fade in 하면 자연스럽게 등장하죠. Hide 하면 안 보이고 show 하면 다시 보이고요. Slide down, slide up. 그리고 mix가 특이한데요. Fade out, fade in, 뭐 hide 뭐 이런 기능들이 조합되어 있는 게 mix입니다. 자, 그러면 코드로 가서 이걸 어떻게 구현했는지를 볼게요. 자, 우선 버튼들이 이렇게 쫙 있어요. 그리고 그 버튼들은 각각 아이디 값을 가지고 있어요. Fade out이나 뭐 show나 mix와 같은 아이디 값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div element가 있는데 이 element는 위쪽에서 div의 background color를 붉은색으로 지정했고 뭐 높이와 폭과 높이를 팔십 픽셀로 지정을 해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런 붉은색 박스가 표, 표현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벤트가 있는데요. 어, selector로 input element에 대해서 타입이 보, 버튼인 element를 찾아내는 selector를 wrapper로 전달을 했어요. 그리고 클릭 이벤트를 설치를 하고 있는데 여기 있는 이 element들이 전부 다 타입이 버튼이기, 버튼이기 때문에 어, 이 중에 element를 어떤 거를 클릭하건 결국에 여기 설치되어 있는 이 이벤트 handler가 실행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벤트 handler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살펴볼게요. 우선 e 점 target을 하면 그 이벤트가 발생한 element를 반환하니까 예를 들어서 이 fade out을 클릭하면 이거를 이 element에 대한 그 element object 값을 전달을 하겠죠. 그럼 그거를 wrapper로 감싸서 this에다가 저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스위치문이 나오는데요. 이 달러 this 점 attrid를 하게 되면 이 주어진 element, 즉 이 element죠. 이 element의 속성 중에 id 값, 아이디에 해당되는 속성의 값을 가져오라는 뜻입니다. 이 스위치문은. 그럼 이 element 같은 경우는 fade out이겠죠? 그럼 fade out에 해당되는 케이스에 이 스위치문이 멈추면서 바로 이 부분이 실행이 되는 거죠. 자, sharp target은 뭐죠? id 값이 target인 element죠. 뭐죠? 예, 바로 이거죠. 아까 보셨던 이 붉은색 박스, 이 박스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 박스에 대해서 fade out이라고 하는 명령을 한 거죠. fade out이 뭐냐면 보시는 것처럼 예, 자연스럽게 투명도가 백 퍼센트에서 영으로 바뀌면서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것이 fade out입니다. 그리고 그 뒤, 뒤에 slow라고 하는 인자를 전달했는데 저거는 fade out 되는 속도입니다. 저걸 slow로 할 수도 있고 fast로 할 수도 있고 숫자를 줘서 좀 더 정교하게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뭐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여러분들이 직접 매뉴얼을 확인해서 예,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fade in은 역시 마찬가지로 fade in이라는 함수로 호출했고 slow라, slow라는 인자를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hide는 그 주어진 element를 안 보이게 하는 게 hide고요. show는 안 보이는 element를 다시 보이게 하는 게 show입니다. Slide down, slide up을 했고 그리고 mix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중에서 이 mix가 대단히 흥미로운데요. 자, id 값이 target인 element를 일단 fade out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Mix를 하면 자, 이 element가 처음에 fade out하고 fade in하고 십일 초 있다가 slide up 한 다음에 slide down이 됐습니다. 자, 보면 slide down하고 이 slide down이 끝나면 그때 fade in이 되면서 slow fade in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delay를 천이라고 주게 되면 일 초간 정지합니다. 애니메이션이. 여기 천이, 천이라는 숫자는 millisec를 의미하고요. Millisec는 천분의 일 초이기 때문에 천 초라고 하면 일 초가 되는 겁니다. 즉, 일 초 동안 애니메이션을 쉬어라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slow, slow, slide up을 하고 slide down을 한 다음에 어, 두 번째 인자로 어떤 function을 전달했습니다. 이것은 익명 함수죠. 근데 이 함수는 그 실행이 되면 alert 창으로 end라는 것이 뜨게 되는데 어, 이 함수가 들어간 이유는 이 slide down이라는 애니메이션이 끝나면 바로 이 함수가 호출이 되는 겁니다. 이것도 일종의 이벤트죠.
이번엔 두 번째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앞에서 배웠던 첫 번째 예제는 어, 애니메이션 효과 중에 아주 유명한 것들, 예를 들면 fade in, fade out, slide, slide down, slide up과 같이 자주 사용하고 유명한 기능들을 jQuery가 어, 미리 정의해 둔 겁니다. 편리하지만 자유도가 좀 떨어집니다. 대신에 이번에 배우게 될 method, animate라고 하는 method는 여러분들이 아주 디테일하게 애니메이션 효과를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예제를 보시죠. 자, 이 예제를 우선 언제나 그렇듯이 카피해서 실행해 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 run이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하면 여기 hello 느낌표가 들어있는 박스가 이렇게 커지죠. 그러면서 애니메이션 효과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투명해졌죠. 자, 이걸 어떻게 구현했느냐? 그게 문제죠. 자, 여기 있는 예제를 보면 자, 우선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은 id 값이 go고 run이라고 하는 텍스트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거죠. 그 다음에 또 element가 나오는데 div element고 id 값은 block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hello 느낌표라고 적혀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즉, 애니메이션의 대상이 되는 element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가 나오고요. 샵 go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럼 뭐죠? id 값이 go인 element죠. 바로 이거죠. 이 버튼이죠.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 이벤트 handler를 실행한다 라는 뜻이고요. 자, 이벤트 handler 안으로 들어가 보면 어, 샵 block이죠. id 값이 block인 element예요. 바로 이 div element죠. 이 element에다가 animate라고 하는 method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ethod는 안에다가 첫 번째 인자로 어떤 object, 이름이 없는 object를 전달하고 있는데 이 object는 폭이 삼백 픽셀, 그리고 불투명도가 영 점 사, 그리고 margin left가 오십 픽셀, font size가 삼십 픽셀, border width가 십 픽셀입니다. 이런 수치들을 전달하고 있어요. 그럼 animate method의 첫 번째 인자로 전달이 되는 이런 property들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냐면 자, 이 animate의 대상이 되는 이 현재로서는 샵 block이죠. 이 element. 이 element가 최종적으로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정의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예를 들어서 여기 폭 같은 경우는 자, 기본적으로 div element는 폭이 width를 백 픽셀로 지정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element는 기본적으로 백 픽셀이었던 거죠. 그 상태에서 width를 animate method의 그 property로 width를 삼백 픽셀로 지정하게 되면 현재 백 픽셀인 element가 삼백 픽셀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삼백 픽셀과 백 픽셀 사이에 수많은 중간 단계가 있잖아요. 바로 그런 것들을, 그런 중간 단계들을 시간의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보여주게 되면 마치 애니메이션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jQuery가 제공하는 애니메이션 효과고요. 여기 있는 이런 여러가지 수치들을 이용해서 현재 그 element가 가지고 있는 디자인을 이렇게 전달한 수치들에 해당되는 디자인으로 바꾸게 되는 것이 애니메이션 효과의 핵심입니다. 아시겠죠? 자, animate는 자, 제가 지금 강조 표시한 부분이 첫 번째 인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인자는 숫자가 들어갔어요. 여기 삼천이라고 적혀 있는 건 무엇이냐면 바로 이 애니메이션 효과가 삼 초 안에 끝난다는 뜻입니다. 저기 삼천은 millisec예요. 천분의 일 초입니다. 삼천이면 삼 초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 삼천이라고 적혀 있는 걸 제가 육천이라고 바꾸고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딱 끝났죠. 즉 육 초 안에 애니메이션이 끝난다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제가 천으로 바꾸면 빨리 움직이죠. 예, 이게 바로 그 애니메이션이 진행되는 속도를 지정하는 방법입니다.